안녕하세요. 정신승리 베이스볼의 정승배입니다. 새해 첫 영상으로 뵙게 되는데요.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아무래도 롯데 자이언츠 팬인 저답게 올해 첫 영상은 롯데 자이언츠의 선발진, 그 중에서도 5선발에 대해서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레미 비슬리 선수와 엘빈 로드리게스를 영입하면서 롯데 자이언츠의 외인 원투펀치는 구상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박세웅 선수와 나균안 선수가 추가해서 총 4명의 4선발까지의 선발진도 완성을 했는데요. 문제는 뭐냐? 마지막 5선발이죠. 마지막 5선발을 어떤 선수로 채워야 우리가 내년 시즌 롯데 자이언츠의 선발진이 제대로 돌아갈 수 있느냐? 물론 5선발을 우리가 미리 시즌 전에 생각을 해도 그대로 흘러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여러분들 야구 많이 봐보셨으니까 알겠지만 우리가 5선발을 누구로 한다고 시즌 시작 때 구상을 하더라도 그 선수가 시즌 끝까지 함께할 확률이 낮다는 걸 여러분들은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5선발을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는 이유가 5선발을 어떤 선수로 할지 후보군들을 많이 구상해놔야 우리가 그에 대한 대비도 하고 어떤 선수가 부상을 당했을 때 그때그때 바로 대체할 수 있는 그런 선발 depth를 만들어 나가야 되기 때문에 선발진의 구성은 그 부분에서 정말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내년 시즌 롯데 5선발은 어떤 선수가 차지해야 될지, 그러면 그 차지할 수 있는 후보들은 누가 있을지 오늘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먼저 우리 롯데 자이언츠의 선발진 구상을 4명만 봤을 때 제레미 비슬리, 엘빈 로드리게스, 박세웅, 나균안 이 4명으로 구상했을 때 나머지 한 선수가 어떤 선수가 들어간다면 문제가 생길까요? 바로 좌우놀이. 선발 로테이션을 구상할 때도 좌완, 우완 플래툰을 우리가 어느 정도 신경을 씁니다만 한 명의 우완 투수가 더 들어가면 5명 전부 우완 투수이기 때문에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예를 들어, 자, 보이시죠? 2016년 두산 베어스 김태형 감독 시절에 두산 베어스의 판타스틱4 선발진입니다. 먼저 장원준, 보우덴, 유희관, 니퍼트로 이어지는 좌우, 좌우 완벽한 선발진 라인업이죠. 네, 이때 당시에 총 93승을 하면서 두산 베어스가 통합 우승을 하던 그야말로 완벽한 선발 로테이션을 구상했던 시즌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여러분, 현실적으로 우리 롯데자이언츠의 현실에는 맞지가 않습니다. 우리는 지금 좌우놀이를 할 게 아니라 좀 더 안정적인 5선발을, 그게 좌완이든 우완이든 누가 되든 시즌을 끝까지 돌아줄 수 있는 선발 자원을 찾거나 혹은 육성하는 데 더 초점을 둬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렇다면 그 후보가 누가 있을지 지금부터 한 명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쿄야마 마사야 선수입니다. 쿄야마의 NPB 성적은 압도적이진 않았으나 kbo 리그보다 수준이 높은 일본 1군 무대에서 270이닝 이상을 소화하면서 로테이션을 돌았던 경험은 무시할 수가 없죠. 요코하마에서 뛰었던 선수고 183cm 80kg의 그냥 준수한 체격 조건. 근데 쿄야마 선수도 우완 투수고요. 중요한 거는 2018년 데뷔 때 개막 시리즈에서 10대 투수로서 승리를 거뒀던 투수로 잠재력 하나만큼은 인정받았던 자원입니다. 롯데 구단에서 쿄야마를 영입하면서 선발을 중심으로 불펜까지 가능한 자원이라고 말했는데, 이는 그의 보직인 스프링캠프와 시범경기 결과에 따라서 유동적으로 결정될 것임을 암시하긴 하는데 어쨌든 선발 후보로서 꼽고 있다고 그렇게 받아들이면 될 것 같아요. 롯데가 선발 depth가 사실 엄청 두껍진 않거든요. 후보들은 많으나 주력 선발이 많다고는 할 수 없어가지고 쿄야마가 우선적으로 선발 기회를 받을 가능성이 꽤나 높다고 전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 선발 후보는 바로 이민석 선수, 제 one pick이거든요. 이번 시즌 20게임 2승 5패, 평균 자책점 5.16, 그리고 87.1이닝 동안 61탈삼진을 기록했고요. 이게 2025년 이번 시즌에 이민석이 토미존 수술 복귀하고 나서 본격적으로 선발 로테이션을 돌면서 가능성도 보여주고 문제가 뭔지 우리에게 숙제도 안겨준 그런 동시에 보여준 시즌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제 처음에 이민석 선수가 이번 시즌 처음 나왔을 때 기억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5월 5일이었죠. 우리 롯데자이언츠의 어린이날 잔혹사 다들 아시죠? 우리 롯데자이언츠가 어린이날만 되면 승률이 4할이 안 되는, 어린이들에게 보여주기 민망한 경기력을 좀 자주 보여주는데 이번 시즌 이민석 선수가 선발이라는 걸 보고 많은 분들이 걱정하셨을 거예요. 아니나 다를까 어린이날에 5이닝 6자책으로 다시 한번 패전 투수가 되었습니다. 근데 그 바로 다음 경기인 KT전에서 공격적인 투구로 6이닝 1실점 인생투했죠. 104구 던지면서 99 이후에도 직구 구속이 150 아래로 떨어지지 않는, 아니 이게 누구야? 우리가 알던 이민석이 아닌 정말 그런 선발 투수로서의 희망을 보여준, 우리에게 어린이날과 그 다음 경기에는 정말 지킬 앤 하이드처럼 완전 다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때부터 이민석 선수는 기회를 받고 꾸준히 선발 투수로서 출장을 하게 됩니다. 이번 시즌 전체 성적을 살펴보면 WHIP 1.83, 피안타 104개, 볼넷 56개, 제구력 난조로 인해서 주자를 너무 많이 내보내는 게 문제인데요. 스스로 위기를 자초하는 유형으로 투수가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다 보면 수비 시간도 길어져가지고 아무래도 수비수들도 쉽지 않거든요. 안 그래도 롯데 내야가 수비가 탄탄한 편이 아니라 집중력을 유지하기 좀 힘든 경향이 있는데 그런 점은 이민석 선수가 반드시 고쳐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7월에 체인지업 완성도가 올라가고 체인지업의 구사율을 높이면서 22이닝 ERA 2.45로 좋은 성적을 냈고요. 8월부터 체력 이슈로 구속저하와 함께 피칭 퀄리티가 떨어지면서 다시 성적이 하락했습니다. 김태형 감독님 자체가 워낙에 도망가지 않는 투구를 선호하잖아요. 그래서 김태형 감독이 정말 좋아하는 유형의 투수입니다. 실제로 경기 도중에 아빠 미소를 보인 적도 많고, 이민석이 만약에 오프시즌 때 볼넷을 줄이고 공격적으로 좀 더 존을 공략하는 연습을 많이 하면 내년 시즌에는 5선발 경쟁의 다크호스가 아닌 주연 배우로 부상할 확률이 저는 높다고 생각합니다. 자, 다음 선수는 바로 롯데 좌완의 희망이었죠. 홍민기 선수입니다. 롯데 자이언츠의 귀공자. 이번 시즌 32이닝 소화하면서 평균 자책점 3.09. 이것도 처음에는 2점대 초반에서 왔다 갔다 했는데 마지막에 난타를 맞으면서 안 좋아진 기록입니다. 0승 2패, 승은 아직 없고요. 중요한 건 뭐냐? 최고 구속 156km, 평속이 150km가 넘습니다. 근데 좌완이에요, 여러분. 요즘에 지옥에 가도 좌완 fireballer 없거든요. 지옥에서도 데려온다는 좌완 fireballer 우리 홍민기 선수. 여러분들 홍민기 선수에 대한 기대감이 다들 크시죠? 이번 시즌 요약하자면 시즌 초 2군에서 제구 난조로 고생했었습니다. 3, 4월만 해도 2군 기록도 크게 좋지 못했습니다. 근데 폼을 교정했어요. 바로 오버핸드 폼에서 크로스 스탠스 폼인데, 크로스 스탠스가 어떤 폼이냐? 좀 오버핸드랑 이제 쓰리쿼터 사이에 있는 좀 더 팔을 왼쪽으로 빼면서 1루 쪽에서 좀 더 붙어서 던지는 듯한 느낌? 그렇게 폼을 교정하고 난 이후 구속도 잡히고 제구도 잡히면서 그러면서 2군에서 좋은 성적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나서 즉시 1군에 call-up이 됐습니다. 그리고 1군에 call-up된 다음에 상대 선발이 아마 엄상백 선수였을 거예요. 그때 박재엽 선수와 같이 배터리를 이루면서 완전 아무도 예상 못했던 그때 당시 박재엽이 심지어 3런까지 치면서 둘이 수훈 선수로 같이 선정되는 롯데자이언츠 팬들의 심금을 울리는 그런 투구를 보여줬습니다. 다들 기억하실 거예요. 정우영 캐스터의 좌완 155 이 딱 콜을 듣는 순간 누구나 가슴속에서 엄청 뜨거워지는 그런 걸 느끼셨을 텐데 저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홍민기 선수가 어떤 공을 가지고 있느냐, 이 선수의 직구가 자연 커터성이 있습니다. 일반 직구도 있는데 몸쪽으로 던질 때만 살짝 자연 커터를 먹어요. 본인은 몸쪽으로 직구를 던졌는데 자기도 모르게 커터성 움직임을 보여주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움직임이 꽤 심한데 얼마나 심하냐면 가끔 포수가 공을 놓칠 정도예요. 직구를 요구했는데 커터성으로 직구가 오다 보니까 포수가 공을 놓칠 정도로, 그 정도로 몸쪽에 대한 직구의 무브먼트가 상당하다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backdoor 슬라이더 같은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몸쪽으로 요구했을 때 타자들이 대응을 못해서 looking 삼진이 곧잘 나옵니다. 슬라이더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슬라이더도 일반 각이 큰 130대 초반의 슬라이더, 각이 얼마나 크냐면 홍민기 선수의 슬라이더가 좀 sweeper성이 있어서 슬라이더의 좌우 무브먼트와 상하 무브먼트가 KBO 1위입니다. 슬라이더의 그런 무브먼트로서는 KBO 1위고요. 그리고 하나 더 있습니다. 각이 작은 140대 슬라이더, 고속 슬라이더, 마치 커터 같은 움직임의 고속 슬라이더가 있고요. 그래서 사실 홍민기 선수가 구종은 직구 슬라이더 투피치지만 직구도 두 가지, 슬라이더도 두 가지. 그래서 투피치를 던지는 계투 같지 않은, 그렇기 때문에 선발로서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는, 그래서 우리가 기대를 하는 것이겠죠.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희귀한 좌완 fireballer입니다. KBO 전체를 통틀어도 선발로 뛰면서 150을 넘는 직구를 던지는 좌완은 거의 없죠. 롯데 팬들이 오랫동안 기다려온 강속구 좌완의 이상향에 가장 가까운 선수입니다. 근데 홍민기 선수도 이번 시즌 돌면서 리스크는 있었어요. 바로 제구 불안정이죠. 고교 시절부터 이어진 고질적인 약점입니다. 2025 시즌 중반에 우리가 홍민기 선수가 제구가 잡히면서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긴 했습니다만 컨디션이 안 좋은 날에는 존을 좀 과하게 너무 크게 벗어나는 공이 나오면서 투구수가 급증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닝 소화 경험이 좀 부족하죠. 아직 풀타임 선발 로테이션을 돌아본 적이 없고요. 체력적으로 한 시즌을 버틸 수 있을지, 타순이 돌았을 때의 대처 능력은 얼마나 될지, 그것에 대한 검증은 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홍민기 선수의 5월 인터뷰를 봤을 때 3구종으로 어떤 공을 연마할 거냐는 이제 인터뷰어의 질문에 포크볼 그리고 투심, 체인지업을 생각하고 있는데 아마 체인지업을 배울 것 같다고 해요. 만약 내년 시즌에 체인지업을 완벽하게 장착하고 직구, 슬라이더, 체인지업 이 세 개의 공을 자유자재로 던질 수 있으면 선발진을 뛰어도 체력적인 이슈만 없다면 무리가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 선수 중 한 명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민석 선수가 만약 선발을 돌았을 때 홍민기 선수가 불펜으로 뛰어도 우리 롯데자이언츠에게 엄청난 힘이 되거든요. 우리 롯데자이언츠의 좌완 불펜 내년 시즌의 직전감이 정현수 선수 그리고 송재영 선수가 있잖아요. 정현수는 이번 시즌 경기 수가 너무 많았고 송재영 선수는 아직 좀 더 가다듬어야 될 부분이 좀 있고, 그래서 홍민기 선수가 만약 좌완 스페셜리스트로 불펜에 한 자리를 차지해준다면 우리 롯데는 어쩌면 선발 불펜 가릴 것 없이 좀 더 안정적인 그런 밸런스 투수조를 운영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 롯데자이언츠의 좌완 선발 후보 한 명 더 있죠. 누구예요? 바로 롯데자이언츠의 아픈 손가락 김진욱 선수입니다. 좌완 선발 후보라고 손색이 없죠. 2025 시즌 전에 실제로 선발 후보였고 2025 시즌은 김진욱 선수한테는 상당히 가혹했죠. 14경기에 나와서 1승 3패, 평균 자책점 10. 여러분, 평균 자책점이 두 자릿수입니다. 그래서 좌완 김진욱에게 내년 시즌 2026 시즌은 야구 인생의 모든 것을 걸어야 되는 그런 시즌이 될 거예요. 선발 불펜 오가면서 처참한 성적을 남겼기 때문에 심지어 2024 시즌에는 4승 3패 ERA 5.31, 이때도 막 그렇게 좋진 않았는데 훨씬 퇴보한 수치를 찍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2024 시즌 끝나고 원래는 상무 입대 계획했었잖아요. 근데 팔꿈치 인대 부분이 그때 파열되고 그 부상 여파로 인해서 올해 아이치 나고야 아시안게임 참가를 목표로 입대를 취소했습니다. 근데 일단 아시안게임을 나가려면 롯데에서 먼저 보여줘야 되는데 일단 나이는 됩니다. 2002년생인 김진욱은 내년에 이제 만 24세가 되어서 대표팀 승선이 가능은 해요. 근데 대표팀 승선이 문제가 아니라 롯데에서 일단 먼저 보여줘야 아시안게임을 나가든지 말든지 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김진욱 선수에게는 롯데자이언츠에서 기회를 줬을 때 그거를 좀 받아먹는 게 가장 최우선이다. 김진욱 선수가 최근에 하도 못해가지고 김진욱 선수에 대한 실망감이 큰 분들 정말 많을 거예요. 우리 2021 데뷔 시즌 그때 1사 만루에서 추신수랑 최정 KKK로 연속 삼진 그 장면 기억하시나요? 아직도 못 잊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때 그 포스 그리고 그때 공을 밖으로 던지면서 도망치지 않는 모습, 그 모습만 다시 보여준다면 충분히 이번 시즌에 어쩌면 롯데자이언츠의 희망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시즌에도 끝나고 대만 윈터리그에 파견되어서 실전 감각을 조율했고, 이거는 사실 구단도 아직 포기 안 한 거죠. 구단도 그를 포기하지 않았음을 의미하고요. 2026 시즌 내년 5선발 경쟁에서 좌완 프리미엄을 안고 경쟁할 것인지, 그리고 문제는 5선발 후보로 경쟁하면 더할 나위 없겠습니다만 이번 시즌에 보여줬던 그런 제구력 난조, 도망치는 모습, 그런 문제점을 해결하지 못하면 애초에 1군에서 못 볼 수도 있어요. 김진욱 선수한테 내년 시즌은 정말 중요한 한 해가 될 것이다. 네. 저는 그래서 김진욱 선수가 우리 또 1차 지명이지 않습니까? 다시 돌아와가지고 멋진 모습으로 한번 보여줬으면 합니다. 자, 다음은 우리 롯데자이언츠의 차세대 좌완 에이스 김태현 선수입니다. 김태형 아니고요. 김태형은 기아 타이거즈에서 뛰고 있는 새로운 신인 선발이고, 우리는 김태현. 실제로 김태형 선수를 뽑으려다가 김태현 선수를 뽑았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 친구가 특이한 점은 2025년 1라운드 전체 4번으로 뽑혔고요. 특이한 점은 좌완 투수인데 splitter를 던집니다. 좌완 투수인데 splitter를 던져요. 여러분, 그동안 KBO에서 좌완 투수인데 splitter를 던진다? 보통은 체인지업을 던지거든요. 아예 투피치거나. 근데 splitter를 던졌던 투수를 살펴보면 미란다, 구창모, 김광현, 기라성 같은 선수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런 점에서 한번 기대를 해봐도 되고요. 근데 이상하게 희한하게 최근 데뷔한 선수들 중에 많긴 해요. 최근 데뷔한 신인들 중에 좌완 splitter 누가 있죠? 정현우 선수도 있고 황준서 선수도 있고 그리고 김태현까지. 어쨌든 구종만 보고 기대하는 건 아닙니다만 김태현 선수가 어떤 공을 가지고 있느냐. 김태현의 직구가 구속 자체는 150을 넘지 않고, 물론 그래도 최고 구속 140대 후반은 나옵니다. 그 자체보다 회전수가 정말 좋아요. 평균 2600이 넘는 높은 회전수 때문에 타자 앞에서 공이 떠오르는 듯한 수직 movement, IVB가 되게 좋은 rising fastball을 던지는 선수고요. 박준혁 단장이 김태현 선수 뽑았을 때 deception도 좋아가지고 투구 폼에서 공을 숨기는 동작도 좋아서 타자들이 타이밍을 맞추기 까다로워한다 라고 인터뷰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그 지명 당시에 박준혁 단장이 직접 인터뷰했던 내용이고요. 그래가지고 선발 자원으로서도 되게 즉전감이다, 유용하게 쓸 수 있다, 이런 말을 했었고요. 그리고 멘탈도 좋아요. 고교 시절부터 큰 경기 경험이 많아가지고 마운드에서 별로 표정 변화가 없습니다. 자기 공을 던지는 배짱이 두둑하고 자기 공을 사랑하는 선수입니다. 자기 공을 사랑해요. 근데 제가 지금 말했던 특징을 딱 살펴보면 어떤 선수랑 되게 흡사하지 않나요, 여러분? 좌완, splitter, 직구 구위가 좋아, deception 좋아, 멘탈 좋아. 바로 구창모 선수죠, 여러분. 제가 밀고 있는 미래의 구창모 선수입니다. 선발로 긴 이닝을 던질 때 140 중후반의 구속을 꾸준히 유지할 수만 있다면 충분히 선발 로테이션을 돌 수 있는 자원이라고 생각하고요. 물론 그 부분에 대한 검증이 아직 끝나진 않았습니다. 이번 시즌에 삼성전에 대비해서 8월 15일 날 2이닝 1자책점으로 그냥 무난한 모습, 이때 첫 타자가 강민호 선수였나? 그 강민호 선수를 삼진으로 돌려세웠던 기억이 나거든요. 그래서 김태현 선수가 타자를 상대하거나 경기 운영 능력 이런 거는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 문제가 뭐냐? 바로 체력적인 문제입니다. 아무래도 1군에서는 공을 매일매일 던지다 보니까 김상진 코치 말로도 아마추어 때와 달리 bulk up을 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못 박은 상태거든요. 그래서 만약 오프 시즌 때 또는 비시즌 때 스캠 때 얼마나 많이 bulk up을 하고 몸을 만든 다음 돌아오느냐가 관건이라고 봐요. 그래서 내년 시즌에 어쩌면 몸을 잘 만들면 김태현 선수도 충분히 5선발 후보에 들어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다음은 시즌 막판에 다크호스로 급부상한 박준우 선수입니다. 2024 시즌 kbo 신인 드래프트에서 4라운드 전체 33순위로 지명됐던 선수고요. 이번 시즌 기록은 11경기 12와 3분의 1이닝 1승 2패 1홀드, 평균 자책점 8.03. 크게 뭐가 없습니다. 그래서 기록으로 단순하게 볼 게 아니라 중요한 건 뭐냐? 시즌 막판에 구위가 상당히 증가했어요. 박준우 선수가 유학파거든요. 이번 시즌 8월에 구단 지원으로 미국 드라이브라인 baseball에 파견 갔다 온 선수입니다. 그때 드라이브라인을 갔다 와서 구속이 완전 많이 늘었어요. 원래 140대 초반이었던 구속이 실제로 9월 복귀 전에 구속이 갑자기 150을 찍으면서 팬들과 코칭 스태프를 정말 놀라게 했던 그런 박준우 선수인데, 김태현 선수도 같이 갔습니다. 타자 중에서는 김동현 선수도 같이 갔다 왔거든요. 롯데자이언츠 외야수 김동현 선수도 갔다 오면서 장타도 확실히 늘고 좀 더 빠따도 야무진 그런 느낌을 보여줬는데 아무래도 드라이브라인이 효과가 있긴 있는 것 같아요. 좀 더 많은 선수들을 보내줬으면 합니다. 자, 일단 박준우 선수는 하드웨어부터가 좀 남달라요. 키가 190cm고 큰 키에서 내려꽂는 높은 타점의 직구가 일품입니다. 여기에 이제 구속이 빨라지니까 원래 박준우 선수가 가지고 있지 않았던 위압감이 생겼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투구 템포도 상당히 빨라요. 신인임에도 타자와 승부를 피하지 않고 그냥 존에 공을 팍팍 꽂아놓는 김태형 감독이 정말 좋아하는 스타일이죠. 실제로 박준우는 공을 때릴 줄 안다면서 칭찬을 정말 많이 했었어요. 그리고 여러분 또 하나 우리 기억나시는 분들 있죠. 우리 카리나가 사직에 시구 왔을 때 박준우 선수가 원래 그 별명이 사직 카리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카리나 시구 왔을 때 박준우 선수가 시구 지도를 하더라고요. 어쨌든 그래가지고 조회수가 대박이 났었는데 박준우 선수 여러모로 키도 크고 얼굴도 하얗고 잘생기고 부러운 선수입니다. 야구만 좀 더 잘했으면 정말 완벽한 선수가 될 텐데 어쨌든 이 숨어있는 스타성을 가지고 있는 우리 박준우 선수, 내년에는 윤동희 선수나 뭐 다른 선수들처럼 진짜 스타 플레이어로 발돋움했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박준우 선수도 그래서 내년 시즌에 충분히 5선발 경쟁을 할 수 있는 그런 선수라고 봅니다. 다음은 상무에서 필승조로 활약했던 우리 정우준 선수입니다. 상무에서 필승조로 활약할 때만 해도 우리 딱 정우준 선수가 빨리빨리 전역해라, 갔다 오면 바로 써야 된다 라고 하면서 기다리셨던 분들 많으시죠. 근데 전역 후에 폼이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 전역 후에 이상하게 군대밥이 좀 잘 맞았나? 전역하고 좀 폼이 많이 떨어지면서, 근데 현실적으로는 5선발 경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만 롱릴리프 자리를 두고 경쟁할 가능성이 좀 더 높다고 봐요. 근데 선발 투수들이 좀 부상이 많이 발생하고 그렇게 되면 어쨌든 이 선수가 퓨처스에서 선발 로테이션을 돌아본 경험이 풍부하기 때문에 대체 선발 1순위로 올라올 가능성은 있습니다. 퓨처스에서도 76이닝을 던지면서 선발 무너졌을 때 길게 던지는 롱릴리프 역할을 충분히 수행했었고, 마당쇠로서 충분히, 그리고 스윙맨으로서 선발 불펜을 가리지 않고 꾸준히 뛰었던 선수라서 어쩌면 1군에서도 폼을 좀 더 끌어올린다면 우리가 5선발의 조기 강판될 경우 가장 먼저 찾게 될 제2의 선발 후보로 올라올 수 있다고 봅니다. 자, 또 다른 5선발 후보, 롯데자이언츠의 부드러운 거인이자 우리 장충고 에이스 출신 바로 이진하 선수입니다. 유망주죠. 아직 선발을 1군에서 그렇게 뛰어본 적이 없는 우리 유망주 이진하 선수. 큰 키에서 나오는 부드러운 투구폼이 특징입니다. 박세웅 선수 투구폼이랑 좀 흡사해요. 박세웅 선수도 뭔가 좀 역동적인 것 같은데 실상 따져보면 좀 부드럽거든요. 그런 점에서 큰 세웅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키가 190인데 투구폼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힘으로 억지로 던지는 게 아니라 체중 이동이 되게 자연스러운 그런 느낌이라서 성장만 잘한다면 투구폼으로 봤을 때는 선발 투수의 가장 적합한 재목이 아닌가. 그리고 변화구 구사율이 되게 다양하고 좋습니다. 고교 시절부터 그래서 완성형 투수라는 소리를 들었고요. 스플리터, 커브, 체인지업 등 변화구 감각이 좋아서 제구만 잡히면 타자와 수싸움이 정말 유리했던 선수고요. 이진하 선수가 퓨처스에도 사실 그렇게 좋지가 않았어요. 근데 제가 왜 눈여겨보냐면, 물론 윈터리그라해서 중요한 경기는 아닙니다만 윈터리그 때 포텐을 터질 것 같은 그런 구위를 보여줬거든요. 이진하 선수가 구속도 빨라졌고 직구 구위도 뭔가 묵직해 보이고, 그래도 당장 개막 5선발 경쟁에서는 사실 밀릴 가능성이 큽니다. 근데 시즌 우리가 길잖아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기존 선발진에 구멍이 났을 때 안정감 있게 경기를 운영할 대체 선발로 call up될 그런 후보라고 생각은 해서 어쩌면 2군에서 좀 더 본인의 기량을 가다듬고 있으면 기회를 충분히 한두 번 정도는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때 잘해줘야겠죠. 그래서 제2의 박세웅처럼 롯데 팬들이 좀 이진하 보면서 박세웅의 향기를 좀 느끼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 우완 정통파 에이스로 우리 이승헌 선수도 어쩌면 지금 쉬고 있잖아요. 원래 재활군에 있는데 IPT 끝내고 불펜 피칭 할 수도 있다고 들었거든요. 이승헌 선수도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데 그런 이제 우완 정통파 에이스의 계보를 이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LG 트윈스에서 이번에 롯데자이언츠로 이적한 김주완 선수입니다. 네, 2022년도에 2차 1라운드 전체 7번으로 LG 트윈스에 입단했고요. 이번에 2차 드래프트로 1라운드에 롯데자이언츠로 이적한 김주완 선수. 원래 출신이 경남고예요. 부산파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2022년도 신인 드래프트 당시 롯데가 그때 1차 지명이었잖아요. 이민석이랑 김주완 중에 고민했어요. 막판까지. 그래서 뭐 이민석을 뽑는다, 김주완을 뽑는다 말이 많았었는데 그때 결국 롯데는 이민석을 선택했고 김주완은 2차 1라운드까지 밀려서 LG 트윈스에 지명을 당했던 그런 비화가 있습니다. 근데 4년이 지난 2026년에 결국에는 롯데가 2차 드래프트에서 김주완을 지명하면서 두 라이벌을 결국 다 손에 얻었죠. 지금 생각해보면 이민석을 선택한 게 좀 더 다행이었죠. 이민석을 선택했기 때문에 둘 다 우리 선수가 되었으니까. 이 선수도 지옥에서도 데려온다는 좌완 fireballer입니다. 189cm의 거구고요. 직구 구속이 최고 150km예요. 물론 홍민기 선수보다는 다소 느립니다만 타점 자체가 189에서 좌완으로 150을 꽂는다는 거는 살벌하거든요, 여러분. 근데 고교 시절 때부터 그걸로 유명해가지고 우리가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lg 트윈스에 입단하고 팔꿈치 수술을 받고 그리고 수술 받느라 재활하면서 공 못 던지고 있다가 그 다음 또 이제 바로 또 군대를 갔거든요. 입단을 한 이후로 프로에서 많이 던지지 않아서 어깨 자체가 상당히 싱싱합니다. LG 트윈스에서도 사실 그냥 터지면 대박이다 라면서 그냥 아껴두고 있었는데 아무래도 lg 트윈스 depth 자체가 좀 두껍다 보니까 2차 드래프트에서 우리가 뽑을 수 있었던 그런 자원입니다. 그리고 부산팜 성골로 경남고 에이스 출신으로 롯데 팬들분들 아시겠지만 언젠가는 데려와야 된다라고 눈독 들이셨던 분들 있을 거예요. 그 선수가 우리의 로컬 보이가 돌아왔습니다. 특징이 구위는 진짜 좋은데 이 친구도 좀 와일드스윙입니다. 제구가 좀 안 좋아요. 0점이 안 잡히면 볼넷으로 무너질 위험이 큰, 그리고 실전 감각이 없죠. 제가 어깨가 싱싱하다는 거는 그만큼 경험이 없다. 수술과 군복무로 인해서 2, 3년간 실전 투구 경험이 진짜 부족하기 때문에 스프링 캠프에서 얼마나 빨리 감각을 끌어올리느냐가 관건이죠. 그러니까 롯데자이언츠에서도 당장 이번 시즌에 돌아오는 시즌에 선발로 쓰겠다는 그런 계획보다는 기회가 있으면 던질 수 있대. 2026년도 시즌 자체로는 그냥 이 선수를 좀 더 육성을 하는 쪽으로 초점을 맞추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언젠가 롯데자이언츠의 선발 후보가 될 수 있는 선수라서 한번 넣어봤습니다. 자, 여러분, 롯데자이언츠가 뽑는 경남고보다 다른 구단이 뽑는 경남고 출신이 더 잘 던지는 거 보고 우리 마음도 아프고 배도 아팠던 그런 롯데 팬분들 많을 텐데, LG 트윈스가 뽑았던 경남고 좌완 투수 누구죠? 손주영 선수처럼 김주완 선수도 손주영 선수처럼 커가지고 오히려 우리가 이번엔 역으로 LG 팬들의 배를 좀 아프게 해봅시다. 이번 드래프트 때 우리가 뽑은 신인 선수 신동건 선수입니다. 생년월일 2007년생, 동산고등학교 졸업했고요. 193cm에 85kg. 신인 선수 중에서는 굉장히 압도적인 피지컬이었습니다. 1라운드 전체 4번이었고요. 계약금 2억 7천만 원. 중요한 건 뭐냐? 고교 최동원상 수상자입니다. 이 타이틀 하나로 우리 팬들의 기대치는 끝났죠. 어떤 선수들이 그동안 최동원상을 받았었냐면 김진욱, 그리고 박영현, 김택연, 정현우까지 그해 신인 중에 좀 기라성 같은 선수들이 받는 게 바로 이 최동원상인데, 고교 시절 성적이 어땠냐? 왜 신동건을 제가 즉시 전력감으로 쓸 수도 있다고 후보에 넣었느냐? 고3 시절 기록이 평균 자책점 0.51, 23경기 71과 3분의 1이닝 나와서 자책점이 4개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삼진과 사사구 비율도 상당히 좋아요. 71이닝 동안 탈삼진도 69개, 볼넷도 21개. 그러니까 고교 레벨에서는 타자들이 아예 그냥 신동건의 공을 건드리지도 못했습니다. 그만큼 진짜 압도적이었고 단순히 공만 빠른 게 아니라 경기 운영 능력도 진짜 탁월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쩌면 신동건 선수가 기본적인 피지컬은 좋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 커브가 예술입니다, 여러분. 최근에 또 이제 커브 좋은 선수들이 KBO에서 핫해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번 시즌 그 기아 타이거즈의 김태형 선수가 기회받고 바로 좋은 모습 보여줬었잖아요. 배짱 있는 투구로 되게 주목을 받았었는데, 우리 신동건 선수도 어쩌면 내년에 기회를 받았을 때 본인의 고교 시절 압도했던 모습을 보여준다면 어쩌면 정말 직전감으로 쓸 수도 있다. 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문제가 뭐냐? 그래서 결국에 내년 5선발은 누구로 시작할 거냐? 그게 가장 큰 문제겠죠, 여러분. 우리가 지금 많은 후보들을 제가 소개시켜드렸습니다만 제 생각에는 어쩌면 이민석 선수가 하는 게 가장 안정적이고 우리 롯데자이언츠의 미래를 봤을 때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근데 시즌을 시작할 때는 쿄야마 선수가 시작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쿄야마 선수가 아무래도 아시아 쿼터 선수이기 때문에 좀 더 긁어본다는 느낌이 강하거든요. 선발 경험이 풍부하긴 합니다만 불안한 점이 있고, 사실 이거는 선택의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롯데자이언츠 현장 코칭 스태프나 구단에서 누구를 선택하고 누구를 사용하느냐, 그게 가장 큰 문제인데, 자, 여러분, 선발 투수를 기용하는 데 있어서 1+1 전략, 그러니까 텐덤 전략이라고 하거든요. 우리가 2인용 자전거를 타듯이 한화 이글스가 이번 시즌에 보여줬던 그런 전략이죠. 황준서 선수가 오픈으로 나오고 그 뒤에 이어서 엄상백 선수가 나오는, 그 뒤에 나오는 선수를 우리가 벌크너라고 하거든요. 그렇게 이제 1+1 전략으로 쓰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가진 선수들이 선발 경험 자체가 부족하다 보니 타순을 두 바퀴 세 바퀴 이렇게 돌게 하는 것보다는 그냥 3이닝 전략 피칭을 시키면서 짧게 끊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전략을 시행하기 위해서는 어떤 선수가 어떤 역할을 수행했을 때 좀 더 효과적인지 스프링 캠프에서 배터리와의 호흡을 맞추면서 그런 걸 좀 알아가야 될 그 필요성이 있겠죠, 아무래도. 자, 또 다른 전략으로는 lg 트윈스가 2020년도에 보여줬던 5선발 플래툰이라는 전략이 있거든요. 이게 5선발 플래툰이라는 게 우리가 플래툰 하면 보통 좌우놀이를 많이 생각하시는데, 물론 5선발 플래툰이라는 말이 맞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때 당시에 이민호 선수와 정찬헌 선수가 5선발 자리를 둘이 번갈아 나오면서 그런 전략으로 lg 트윈스가 쏠쏠히 재미를 봤었습니다. 5선발 나올 타이밍에 한 번은 정찬헌, 그 다음 경기는 이민호, 이렇게 둘이 번갈아 가면서 나온 거죠. 실제로 이 전략이 통했냐? 그 당시에 통했습니다. 둘이 나온 17경기에서 8승 3패, 평균 자책점 3.25, 그리고 그 당시 둘이서 다승 6위, 평균 자책점 7위. 그러니까 이게 한 명의 선수라고 가정했을 때입니다.
그때 LG 트윈스가 이 두 선수가 나왔을 때 기록이 12승 4패 1무. 되게 효과적인 시스템이었는데요. 이게 뭐 메이저나 일본 프로야구에서도 그 당시에 유례가 없었어가지고 좀 화제가 됐었는데 일단 이 전략이 통하려면 둘 다 잘해야죠. 한 명이 아니라 둘 다 잘해야 됩니다. 근데 다만 이민석 선수가 체력 이슈가 있잖아요. 그리고 쿄야마 선수도 시즌을 풀로 이제 선발을 돌았을 때 허점이 있을 수 있으니까 좀 더 휴식을 길게 주면서 안정적으로 시즌을 운영할 수 있는 depth만 좋다면 그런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만약 이 전략을 쓴다면 이민석 선수 플러스 쿄야마 선수가 번갈아 가면서 선발 로테이션을 돌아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텐덤 전략도 있고 5선발 플래툰도 있고 그리고 다양한 롯데자이언츠의 5선발 후보들을 제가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은 내년 시즌에 우리 롯데자이언츠가 5선발을 누가 해야 가장 좋다고 생각하나요? 저는 일단 이민석 선수가 아무래도 그냥 혼자 5선발 자리를 당당하게 지켜주는 것이 길게 보나 롯데자이언츠의 큰 힘이 될 거라 생각하는데, 물론 더 길게 봤을 때는 홍민기 선수도 선발 로테이션을 돌아주면 더할 나위가 없겠습니다만, 일단 내년 시즌 당장에 홍민기 선수가 그거는 좀 어려워 보이고, 저는 일단 이민석 선수가 본인의 폼을 좀 다시 찾고 이민석 선수의 우리 서클 체인지업 그리워하는 롯데 팬분들 많으시잖아요. 그런 이민석 선수가 쫄지 않고 타자들을 상대했던 모습을 내년 시즌에 꼭 보길 기원하면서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정승베 정신승리 베이스볼은 다음 시간에 더 알차고 유익한 롯데자이언츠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승배와 함께하는 재밌는 야구, 승배와 함께하는 특별한 시간. Yeah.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